자, 2026년 한국 증시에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몰려온다고 합니다. 조 단위 몸값을 자랑하는 거물급 선수들이 지금 줄줄이 출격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 저희가 이 엄청난 기회의 판을 제대로 완벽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무려 7조 원입니다. 와, 정말 상상이 잘 안 가는 숫자죠? 이게 바로 전문가들이 보는 2026년 딱 1년 동안 새로 상장하는 기업들이 모을 돈의 규모입니다. 기억나시죠? 2021년에 있었던 그 엄청난 유동성 파티. 거의 그 수준에 버금가는 말 그대로 빅뱅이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오늘 저희가 다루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지 절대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여러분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아, 그리고 요즘 남겨주시는 댓글들 정말 소중한 피드백들 덕분에 저희 분석 퀄리티가 쑥쑥 올라가고 있어요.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2026년 IPO 시장 탐험, 그 로드맵을 한번 살펴볼까요? 각 섹터별 핵심 주자부터 최종 투자 전략까지 오늘 이 순서대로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도대체 2026년에 뭐 특별한 게 있길래 이렇게 다들 난리일까요? 이게 그냥 아, 경기가 좋아서 이런 단순한 사이클 문제가 아니에요. 거대한 기업들을 증시로 등 떠미는 아주 구조적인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 가지 이유가 딱 맞아떨어졌어요. 첫째, 투자 계약 때문에 이때까지는 무조건 상장해야 한다는 데드라인이 걸린 기업들이 많고요. 둘째, AI나 에너지 전환 같은 메가 트렌드에 올라타려면 지금이 돈을 가장 많이 모아야 할 타이밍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상장 심사 문턱이 높아져서 어설픈 회사들은 다 걸러지고 진짜 준비된 알짜 기업들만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됐다는 거. 이 세 가지가 완벽한 삼박자를 이룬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에너지와 인프라 섹터인데요. 이 에너지 대전환이라는 거대한 물결 속에서 과연 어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숨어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2026년 IPO 시장이 문을 여는 첫 번째 주자, 바로 덕양에너젠입니다. 이 회사를 그냥 수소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진짜 핵심은 비즈니스 모델에 있습니다. 석유화학 공장에서 그냥 버려질 뻔한 수소를 가져다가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서 파이프라인이랑 트럭을 기가 막히게 조합해서 공급망을 꽉 잡고 있는 굉장히 똑똑한 회사라는 거죠.
자, 재무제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건 막 매출 2배 성장 이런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안정성입니다.
꾸준하게 4%대 영업이익률을 낸다는 건 이게 그냥 수소 테마주가 아니라 실제 인프라를 기반으로 돈을 아주 잘 벌고 있는 튼튼한 회사라는 걸 숫자가 딱 보여주는 겁니다.
이 회사의 투자 포인트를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쪽 날은 뭐냐? 바로 이 지역 독점이라는 막강한 해자입니다. 주요 고객사랑 파이프라인으로 아예 딱 붙어 있으니 다른 경쟁사가 끼어들 틈이 없죠. 그런데 다른 쪽 날은 결국 석유화학 경기에 목을 멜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앞단에 있는 석유화학 공장들이 휘청하면 여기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자, 다음 타자는 정말 말이 많은 곳이죠. 한화에너지입니다. 사실 이 회사의 IPO는 비즈니스 이야기라기보다는 한편의 그룹 승계 드라마라고 보는 게 맞아요. 오너 일가가 지분 100%를 꽉 쥐고 있는 그야말로 그룹 지배구조의 핵심 키거든요. 동시에 수천억 원에 달할 상속세를 해결할 거의 유일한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이게 상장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현재로서는 2026년에 바로 상장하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게 시장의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왜냐? 바로 그놈의 중복 상장 이슈 때문이에요. 이걸 상장시키면 엄마 회사인 주식회사 한화의 가치가 떨어지는데 기존 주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금융당국도 이걸 좋게 볼 리가 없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SK 에코플랜트가 얼마나 절박한지 한눈에 보입니다. 그냥 평범한 건설사였던 SK건설이 친환경 기업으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정말 숨도 안 쉬고 달려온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2026년 7월이라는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결승선 앞에 딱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딱 한 가지 질문만 남는 겁니다. 이 회사의 정체성은 과연 무엇인가? 진짜 환경기업으로 봐줄 것인가? 아니면 그냥 건설기업으로 볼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서 몸값이 몇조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그야말로 운명을 가르는 질문인 셈이죠.
자, 다음 섹터로 넘어가 볼까요? 요즘 AI다, 전기차다 해서 완전 골드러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금을 캐러 가는 게 아니라 그 금 캐는 사람들한테 청바지랑 곡괭이를 파는 진짜 돈 버는 알짜 기업들을 만나볼 겁니다.
바로 LS그룹이 숨겨놓은 히든 챔피언, 에식스솔루션즈입니다. 권선이라고 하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 모터나 변압기 안에 들어가는 구리선이에요. 이 분야에서 세계 1등인데 지금 양쪽에서 대박이 터졌습니다. 하나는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력망을 다 바꿔야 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전기차죠. 이 두 개의 거대한 태풍의 눈에 딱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엔 같은 첨단 제조업 섹터의 또 다른 기대주, HD현대로보틱스를 볼까요?
근데 이 회사 재무제표를 딱 열어보면 좀 갸우뚱하게 돼요. 매출은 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와, 영업이익률이 1%도 안 돼요. 거의 돈을 못 벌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수익성이 낮은 회사의 몸값 시장에서 얼마를 얘기하는지 아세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8조 원입니다. 방금 본 그 실적이랑 비교하면 이건 뭐 어마어마한 괴리감이 느껴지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2026년 IPO 시장의 가장 큰 화두가 될 거예요. 바로 실적과 기대감의 엄청난 차이. 이런 회사는 우리가 아는 뭐 PER 같은 걸로는 절대 평가가 안 돼요. 대신 앞으로 얼마나 클 거냐, 기술력이 얼마나 대단하냐 같은 미래의 꿈을 지금의 가치로 얼마나 잘 포장해서 투자자들을 설득하느냐, 바로 이 싸움이 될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관전 포인트예요.
자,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팬심이 곧 돈이 되는 섹터로 가보겠습니다. 커뮤니티와 브랜드 충성도, 이런 보이지 않는 자산이 어떻게 강력한 실적으로 바뀌는지 그 마법 같은 공식을 한번 들여다보죠.
자, 플랫폼 유니콘들의 빅매치입니다. K뱅크 대 무신사. 한쪽은 금융이라는 필수재를 무기로 하고 다른 한쪽은 패션이라는 팬덤을 무기로 하죠. 둘 다 숙제는 명확해요. K뱅크는 이번이 벌써 세 번째 도전이라는 부담감이랑 업비트에 너무 의존한다는 점을 극복해야 하고요. 무신사는 몸집을 키우면서도 과연 수익성을 지킬 수 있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와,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잘 키운 브랜드 하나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마르디메크르디, 이 꽃무늬 티셔츠 하나로 시작해서 피스피스 스튜디오가 만들어낸 매출 성장세. 이건 뭐 거의 수직 상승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미녀라는 브랜드로 아마존을 평정한 구다이글로벌. 영업이익률이 무려 40%예요. 40%. 화장품 업계 평균이 10% 될까 말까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 오프라인 매장 없이 디지털로만 파는 전략이 제대로 먹힌 거죠. 화장품 회사가 이 정도 이익률을 낸다는 건 정말 기록적인 수준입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쟁쟁한 선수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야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가? 지금부터는 이 열기 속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기 위한 실전 체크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성장 스토리가 아무리 화려해도 곳곳에 숨어있는 지뢰를 조심해야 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지배구조 리스크. 자회사를 상장시켜서 모회사 주주들 뒤통수 치는 경우죠. 둘째, overhang 리스크. 상장하자마자 기존 투자자들이 던지는 폭탄 매물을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valuation 뻥튀기. 실적에 비해 몸값이 너무 비싼 건 아닌지 이건 정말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IPO에 투자하기 전에 딱 이 3단계만 거치시면 됩니다. 1단계, 이 회사의 진짜 무기는 뭔가, 즉 경쟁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해자가 있는지 보세요. 2단계, 이 가격 정말 괜찮은가? 공모가가 너무 비싼 거품은 아닌지 의심하고 또 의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3단계, 숨겨진 지뢰는 없나? 공시자료를 샅샅이 뒤져서 overhang 같은 위험 요인이 있는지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분명 2026년은 엄청난 기회가 있는 시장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회가 큰 만큼 그림자도 짙은 법이죠. 이 거인들이 싸우는 전쟁터에서 진짜 보석을 찾아낼지 아니면 그냥 거품에 휩쓸려 버릴지는 결국 우리 투자자들의 현명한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짚어드린 이 거인들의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 추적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채널 운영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